감사의 철학, 불행을 막는 가장 강력한 방패. 오늘 아침 무사히 눈을 뜨셨습니까? 내 발로 걸어 화장실에 다녀오셨나요? 따뜻한 밥에 김치 한 조각이라도 맛있게 드셨습니까? 우리는 갖지 못한 것을 바라보며 불평하지만 정작 누리고 있는 것은 당연하게 여깁니다. 행복은 더 많이 갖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. 행복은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의 습관입니다. 시니어의 행복 철학은 감사일기에서 시작됩니다. 감사는 불행과 걱정을 막아주는 가장 강력한 마음의 방패입니다. 오늘부터 자기 전 딱 세 가지만 적어보십시오. 오늘 햇살이 참 따뜻해서 감사했다. 오랜 친구와 통화할 수 있어 감사했다. 아무 일 없이 하루가 지나가서 감사했다. 이 사소한 감사들이 쌓이면 어떤 일이 생겨도 나는 꽤 괜찮은 삶을 살고 있구나 하는 내면의 힘이 생깁니다. 불평의 눈으로 보면 세상은 지옥이고 감사의 눈으로 보면 세상은 천국입니다. 행복해서 감사한 것이 아니라 감사하기 때문에 행복해지는 것입니다. 오늘 당신이 감사해야 할 첫 번째 이유는 무엇일까? 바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의 건강한 두 눈입니다. 행복한 시니어 생활 구독하고 매일 행복 지혜를 받으세요.